단 3초 만에 10cm 두께의 강철판을 뚫을 수 있습니다. 마치 젓가락으로 두부를 찌르는 것처럼 가볍고 편리합니다. 이 제품은 독일 작센의 군용 텅스텐 스틸 합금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경도는 시중의 기존 드릴보다 5배 이상 향상되었습니다. 또한 독일 산업기술 부문에서 전문가 추천을 받았습니다. 더욱 놀라운 점은 모든 드릴이 울산의 100년 된 공장에서 고온 담금질 처리로 생산되며 40년 이상의 경험을 가진 숙련된 장인이 수작업으로 제작합니다. 십자형 산알 디자인은 매우 날카롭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정확한 위치를 실현할 수 있고 전혀 미끄러지지 않습니다. 1초 내에 파편을 제거하며 뚫린 구멍은 원형으로 깔끔하고 매끄러워 거친 부분이 없습니다. 유리에서도 구멍을 뚫을 수 있으며 가장자리가 매끄럽고 균열 흔적이 없습니다. 실내 장식용 전체 타일에서도 사용 시 유약면이 손상되지 않으며 남은 대리석도 두부를 뚫는 것처럼 쉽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철근 콘크리트 벽, 스테인리스 스틸, 주철 등 이전에는 어려운 모든 재질이 이 제품 앞에서는 무력해집니다. 3, 4cm 두께의 강철도 쉽게 구멍을 뚫을 수 있으며 드릴이 마모되지 않습니다. 강철에 구멍을 뚫을 뿐만 아니라 확장 구멍도 만들 수 있으며 확장된 구멍도 매끄럽고 깔끔하며 미끄러지지 않습니다. 이제 이 제품을 통해 집에서 필요한 모든 드릴 작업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목공, 실내 장식, 가구 조립 및 야외 수리 등을 완벽하게 도와드립니다. 이제 일회용 소비품에 돈을 낭비하지 마세요. 저희 제품 하나로 과거에 구매했던 한 상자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주문하시면 반값 할인 혜택을 드리며 이후 품질 문제가 발생하면 전액 환불 보상하겠습니다. AT 대노아님.